벽강산기 많이 구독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벽강산기 김재현 과장입니다. 금일 장비 볼보 EC60E PRO, 예, 3판입니다. 3판. 그리고 HX60MT, 예, 역시 3판이고요. 지금 두 대 동시에 작업하고 있는데, 예, 볼보께 먼저 끝나가지고, 예, 영상을 같이 찍으려다가 그냥 볼보를 먼저 집게를, 현대 거는 지금 집게 이식을 아직 안 해가지고요. 브라켓가 안 와가지고 집게 이식만 남았습니다. 볼보는 출고 후에 집게는 설치하신다고 하셔가지고 3판하고 볼보 기준 3판이랑 일반 소손해가 들어가죠. 예. 그 차이가 저희 쪽으로 생각하시면 회전의 속도가 차이인데, 3판은 펌프가 12.5cc가 들어가요. 그리고 3판이 아닌 일반, 죄다 일반, 그리고 3W은 8cc가 들어갑니다. 그래서 저희 회전하는 기준으로 속도가 약 10초 정도 차이가 납니다. 3판이 RPM max 기준으로 21초, 그리고 3W나 일반이 max로 30초 정도 나오거든요. 지금 속도가. 펌프 용량이기 때문에 저희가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고요. 저희도 계속 볼보 쪽에 어필을 하고 있는 부분인데 쉽게 잘 개선은 되지 않고 있네요. 이유는 엔진이랑 관련돼 있다는데 3사 중에 볼보가 가장 느린 편에 속하고 있습니다.
보시면 네, 작업이 끝난 거기 때문에 이 영상은 많이 보였을 거예요. 네, 운전석 쪽이고요. 네, 조수석 방향. 지금 공장 내부에서 촬영을 하다 보니까 조금 어두워서 네, 길이에 대한 부분이랑 무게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많이 드렸었는데, 그 앞전에 영상을 댓글에 보면 25톤 앞사발이 상차가 가능하냐고 이렇게 여쭤보시는데, 그걸 다른 분이 올리셨더라고요. 상차 뭐 전혀 이상 없이 가능하고, 계단은 아무래도 조금 높이가 낮다 보니까 더 들어야 된다 뿐이지 상차는 충분히 가능한 걸로 보여요. 저희는 이제 영상을 봤기 때문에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제가 영상 올릴 때마다 저기 삼날을 밑으로 내려놓고 이제 작업을 하는 영상을 올렸는데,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. 무거워서 롤링이 심해서 삼날을 놓고 하는 거 아니냐. 물론 뭐 기본 장비보다 롤링이 있습니다. 무게가 추가됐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, 그거는. 근데 저희 장비를 타시는 분들이 대부분 말씀하시는 게, 저희 회전암을 설치하고 느끼는 중량감이 기본 장비에 저기 집게만 설치했을 때 정도의 무게라고 하시더라고요. 네, 그 정도 무게감. 뭐 저희 암을 설치하고 또 집게를 설치하면 조금 더 무게감은 나가겠죠. 예, 그거는 뭐 집게는 저기 밑에 끝에 부분에 걸리기 때문에 저희 무게중심이 이 위쪽에 있잖아요. 이 상부 회전체에 보다 가까이 있습니다. 가까이. 지금 시중에 많이 판매되고 있는 회전링크는 저 끝에 무게가 다 치중되어 있죠. 저희는 무게중심이. 그 거리 차이가 생각보다 거리로 따지면 1m 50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지만 대각거리로 봤을 때는 아마 잘 아실 거예요. 대각거리로 봤을 때는 이 무게중심 차이는 엄청나게 많이 차이가 납니다. 예, 저희가 항상 강조하는 부분이고, 그리고 또 뭐 저희랑 회전링크를 비교해서 특장점이 뭐냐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은데, 뭐 가장 큰 차이는 버켓 실린더죠. 버켓 실린더. 이 버켓 실린더를 사용할 수 있냐 못 사용하냐 그 차이인데, 뭐 특정 제품을 저희가 뭐 지칭하지 않고 통틀어서 이제 회전링크라고 하겠습니다. 회전링크. 회전링크 같은 경우에는 저기 끝에 링크 끝이 돌아가기 때문에 이 암대가 항상 고정이죠. 이 암대가 고정이라는 거는 저 버켓 실린더는 항상 저 위치에 고정되어 있다는 겁니다. 이 버켓 실린더는 상하 운동을 하죠. 상하 운동. 상하 운동에 직선 운동밖에 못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지금 정바가지 이쪽을 지금 이 위치를 정바가지로 하고, 이제 장비를 정면으로 봤을 때 180도가 돌리면 바가지만 거꾸로 되는 방식이 되겠죠. 회전 링크는 항상 저 버켓 실린더는 저 위치에 항상 고정되어 있습니다. 회전 링크는. 근데 저희는 돌아가면 저 버켓 실린더가 반대로 밑으로 떨어지겠죠. 그 차이가 생각보다 큰 게 뭐 잘 아실 텐데, 회전을 가미했을 때 저 버켓 실린더를 회전 링크는 정바가지 한 번, 그리고 반대로 180 틀었을 때 한 번, 그렇게밖에 사용을 못합니다. 근데 저희는 항상 같이 이동을 하기 때문에 뭐 회전이 어떻게 가든 간에 저 버켓 실린더를 사용해서 이 바가지 굴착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. 이 차이가 생각보다 큰데요. 저 버켓 실린더의 활용도가 되게 중요해요. 저게 어떻게 보면 1차적으로 굴착 작업을 저 바가지를 움직이는 거죠. 굴착 작업을 해주고, 그 다음에 2차적으로 저 암 실린더가 당겨주면서 몸을 앞으로 당겨주는, 안으로 당겨주는 작업을 해서 굴착 작업을 하는 건데, 간단한 작업 같은 경우에는 상관없는데, 뭐 예를 들어서 저 버켓 실린더를 사용 못한다고 하면 바가지를 돌렸을 때 회전 링크는 이제 몸으로 쓰는, 저 스윙 대수로 몸으로 쓰는 작업을 해야 됩니다. 근데 저희는 이 버켓 실린더가 따라가기 때문에 그냥 바가지 그냥 사용하시는 것처럼 사용하시면 돼요. 그러면 버켓이 이제 움직이기 때문에 굴착 작업이 가능하고요. 그리고 요즘은 저 집게를 거의 뭐 기본적으로 많이 다시는데 활용도가 많더라고요. 저 집게가 활용도가 많기 때문에 집게를 거의 뭐 대부분 장비 하시는 분들 80%는 저 집게를 이제 사용하시더라고요. 근데 요 집게도 마찬가지입니다. 집게도 저 암대에 이제 실린더 브라켓가 용접되어 있어서 고정되어 있죠. 예. 그러면 저 암대에 붙어있는 실린더는 그것도 또한 저 버켓 실린더랑 마찬가지로 항상 고정입니다. 고정. 그래서 회전 링크는 회전이 가미됐을 때 저 집게가 나오긴 하는데 이빨이 안 물리겠죠. 예. 반대로 말하면 물건을 잡고 돌리지를 못한다는 거죠. 예. 그렇게 하려면 저 집게는 아무 소용이 없어지고, 뭐 회전이 가미된 집게나 그냥 멍텅구리 집게나 따로, 멍텅구리 집게는 안 되네요. 회전이. 예.
그렇게 사용하셔야 되는데, 저희는 기본적인 웬만한 작업은 저 집게만으로도 잡고 돌리는 작업 충분히 가능합니다. 예, 돌 쌓는 작업. 뭐 물론 각이 안 나오기 때문에, 각이 다 소화를 했었기 때문에 회전 돌집게를 사용해야 되는 작업, 특히 식생블록 작업 같은 경우에는 회전 돌집게를 사용하면 좋죠. 그래서 요즘은 저희 회전암을 설치하시고 저기 회전 돌집게를 사용할 수 있게 라인을 빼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고, 제가 앞전에 설명해드린 대로 되는 장비가 있고 또 원터치로 뽑아 써야 되는 장비가 있고 다 가능을 합니다. 가능한데 이제 조금 항상 고정되어 있냐 아니면 호스를 뗐다 붙였다 해야 되냐, 이 차이가 있습니다. 일단 뭐 물론 저희 장비가 장점만 있는 건 아니지만, 예, 장비가 뭐 암대가 아시다시피 30cm 정도 길어져 가지고 불편한 점도 있습니다. 분명히. 예, 더 뻗지 말아야 될까지 뻗으니까, 예, 불편한 점도 있고, 안쪽으로 왔을 때 버켓이 이제 암대가 길어지니까 보통 쓰시는 눈높이보다 밑에 있다는 거. 예. 뭐 여러모로 쓰시는 분들마다 틀리겠지만 뭐 장단점을 잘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도 계속해서 개선할 부분을 개선하고 계속 노력 중이니까, 예. 뭐 개선을 더 앞으로 해야겠지만 항상 생각을 많이 하고 또 의견 많이 주시는데, 예, 의견 많이 반영해 가지고 더 완벽한 제품이 될 수 있도록, 예, 노력 많이 하는 벽강산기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